네, 5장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월 25일 2시가 이제 좀 넘은 시간입니다. 자, 일단 그 오전에 특징주 중에서 저기 한신기계, 소형 이제 SMR 친환경 원전 관련주 중에서 선발주 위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점이 뭐 29.32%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진입을 했다가 지금 좀 밀리니까 그 뒤로 이제 따라왔던 종목들이 있죠. 두산, 그 다음에 뭐 일진파워, 그 다음에 한전기술까지 그런 종목들이 같이 이제 밀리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대장주가 좀 죽으니까. 제가 일단 그 이번 주에 좀 주도 섹터로 보고 있는 게 삼성 SDI 관련된 섹터, 배터리 관련된 섹터 중에서 삼진 L&D, 그 다음에 리비안 관련된 섹터 중에서 우신시스템 두 종목 일단 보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삼진 L&D도 일단 자리가 좋긴 한데 한 가지 이제 조금 걸리는 부분이 이 종목도 단기 가열이 발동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10월 20일 날 종가 기준 4,865원, 60원을 넘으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65원 마감하면서 단기 가열 예고가 발동이 되었고 그 이후에 뭐 이틀 동안 일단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하락 마감을 했고 오늘 이제 반등이 좀 나오는 자리이긴 하지만 많이 약하다, 그죠? 그리고 단기 이평에 대한 부담감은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10월 20일 날 단기 가열 예고가 발동된 위치 4,865원 이 자리만 안 넘으면 단기 가열, 그러니까 발동은 안 되겠지만 단일가 매매는 안 들어가겠지만 이게 또 신용 비율이 좀 높아요. 보면 11% 정도. 신용이 많다고 해서 종목들이 뭐 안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신용 부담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조금 우려됐던 부분이 프로그램 물량 따라서 조금 좌지우지되는 흐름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삼진 L&D보다는 고민을 제가 좀 많이 하다가 흐름을 보다가 우신 시스템으로 일단 가는 게 맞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제 모으기 시작했고요. 오늘 고점 대비해서 지금 상승폭을 꽤나 반납을 했지만 또 이것도 단기 가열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된 종목입니다. 기준가가 보면 10월 12일 날 발동을 했기 때문에 종가가 7,300원이니까 7,300원 초과만 되지만 않으면 됩니다. 결국은 오늘 그 단기 가열 단일가 발동 때문에 내일까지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조금 차분하게 시세가 마감이 된다면 거래 좀 죽이고요. 크게 밀리지 않고 차분하게 마감이 된다면 이번 주에 리비안 관련된 섹터 모멘텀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왼쪽에 보시면 제가 관심 종목에 삼성 SDI니까 삼진 L&D 하고요. 이번 주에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 그 다음에 우신시스템, 두 종목을 일단 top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 제가 월요일장에는 2주에 좀 강할 것 같은 섹터 종목을 일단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른 방송과 틀리게 실전 매매, 그러니까 실전 계좌 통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1억 리그에 참여 중이고 현재 성적은 9위입니다. 9위. 찾아보실 분들은 필명 타임경제 이상철이라는 필명으로 참여를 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조금 더 순위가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top5 안에 들 것 같긴 한데 내일 일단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신 시스템을 일단 모아가고 있고, 월요일마다, 매주 월요일마다 그 주에 좀 강할 것 같은 섹터 아니면 강할 것 같은 종목들 설명드리면서 매매 포인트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모아는 가고 있는데 제가 말씀을 항상 이제 드리지만 한 번에 이렇게 매수하지는 않습니다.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하기 위해서 분할로 진행을 하고요. 또 섹터, 이 종목의 개별적인 흐름보다는 섹터 전체를 본다 말씀드렸고, 그 섹터 내에서 선발주, 그러니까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을 찾습니다. 그리고 매수를 해서 그 종목이 예상과 같이 급등이 나오거나 선발주 탄력이 나오면 바로 이제 매도를 하고요. 이후에 선발주가 약간 섹터는 이어지는데, 섹터 전체 강세는 이어지는데 대장주가 조금 이제 약세 흐름이 진행되고 후발주였지만 선발주 찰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다시 재매수해서 다시 또 급등이 나오면 매도하고, 그렇게 한 두 종목만 끝내고 나면 이제 레버리지를 거의 풀로 사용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제가 예상대로만 가면 수익률이 한 200%에서 300% 사이 정도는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수익률은 미비하지만 그런 섹터, 큰 섹터가 왔을 때 시장의 기회를 활용해서 수익을 좀 크게 뽑아내고요. 그 다음에는 좀 쉬는 자리가 나오면 좀 개별적인 종목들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해서 좀 짧게 끊어낼 수 있는 전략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오전장 방송에 보면 원전주, 오늘 한신기계, 두산중공업 관련된 섹터에 대한 흐름을 말씀드렸고, 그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지막까지는 장 끝날 때까지 제가 집중해서 모을 종목은 일단 우신시스템이고요. 단기가열 발동 예고가 10월 12일자로 됐고 10거래일까지 따지면 26일까지, 13일 일단 지정 예고일이었기 때문에 거래일수로 따지면 26일 내일 화요일까지가 단기가열 예고가 발동이 되는 자리입니다. 기준가가 7,300원이고요. 뭐 거래량도 부합해야 되겠지만 일단 가격이 가장 중요하니까 기준가 7,300원에 내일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뭐 크진 않고 약보합 또는 강보합 정도 마감을 하면 물량을 다 모을지 아니면 오늘 다 모아서 갈지 지금 일단 고민 중에 있는데, 제 예상 그렇습니다. 오늘 만약에 종가 근처에서 좀 급등이 나오고 나면 시간 내에서도 아마 조금 상승 탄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장 초반에 좀 급등이 나왔다가 7,300원 하회하는 위치에서 마감시키고 다시 이제 수요일날 리비안 관련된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 좀 급한 상승이 전개되면 슈팅 자리가 나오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결국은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더 슈팅이 나오면 일부 끊어내고 다시 종가 근처에서 매수를 하고요. 이번 주 후반에 다시 오버슈팅된 자리를 노리면서 수익률을 좀 크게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키움증권 2주차 총 6주 동안 열리는데 2주차에서 좀 상위권 안에 진입을 해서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단 계획은 잡고 있습니다. 물론 뭐 계획대로 되면 다 좋겠지만 계획대로 안 된다 하더라도 좀 끊어낼 구간에서 제 판단이 틀렸으면, 제 예상이 틀렸으면 시장 상황에 맞서지 말고 시장에 일단 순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한 발 물러서서 시장 상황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종목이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기존에 에코캡이 선발주였는데요. 대원화성도 일단은 선발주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죠. 그 다음에 기존의 선발주였던 에코캡도 일단은 이번 주 관심 종목에 등록을 시켜 놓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메모 자리를 일단 한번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 10월 25일, 그럼 29일 관심 종목으로 일단 카테고리를 일단 지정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할 때 왼쪽에 있는 관심 종목들 유심히 보시고 같이 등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대기간 동안 투명하게 일단 오픈을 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 6주 동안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매매를 하는지 좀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신시스템 저는 종가까지 천천히 모아서 나가고요. 내일 오전에 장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